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남자들도 쉽게 할 수 있는 삼겹살로 만드는 원팬 시리즈. 오늘의 한 끼는 삼겹 잡채예요. 삼겹살로 잡채를? 복잡한 잡채를 원팬으로 간편하게, 미리 불릴 필요 없는 당면, 비장의 무기, 알배추의 식감과 구수함까지. 오늘도 쉽고 빠르게 갈 거예요. 자, 따라오세요. 삼겹살 300g 준비해주세요. 잘게 다져주세요. 고기를 직접 다지면 잡채를 더 오래 두고 먹을 수 있습니다. 난타하듯이 신나게 다져주세요. 끓는 물에 불리지 않은 당면 넣고 6분간 삶아주세요. 6분이 지나면 찬물로 헹구어주세요. 잔열로 인해 당면이 계속 붙습니다. 간장 소스 만들 거예요. 간장 5T, 설탕 3T, 식초 2분의 1T, 물 100ml 넣어주세요. 간 5, 설 3을 잘 기억해주세요. 대박! 진짜 맛있어요. 삼겹살의 감칠맛과 알배추의 구수하게 터지는 즙이 최고예요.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바이!